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신 예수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기억하시나요? 기억해요? 어떤 말씀이었어요? 네, 그쵸. 네. 네, 오늘 말씀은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여러 가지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아픈 자들을 치료하시고 또 사천 명을 먹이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도 행하시고 이런 일들이 있은 다음에 있는 사건이에요. 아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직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한 산에 오르셨어요. 그 산에 오르셨는데 예수님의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아주 희어졌어요. 빛처럼. 그래서 네, 성경에는 어느 정도로 옷이 희어졌느냐 기록을 해놨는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할 수 없을 만큼, 그만큼 희어졌대요. 야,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예수님 곁에 여기 흰 옷 입은 두 사람 보여요, 여러분? 누굴까요? 맞습니다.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가 예수님 곁에 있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셨어요. 그 대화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그런 대화였어요. 그리고 이 모습을, 이 광경을 함께 지켜본 제자들이 있었으니 그 제자는 몇 명이었을까요? 땡! 땡! <laughs> 딩동댕! 세 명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총 몇 명이죠? 여러분, 열두 명이죠. 그 중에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함께 한 산에 오르셨는데 그 세 명의 제자 이름, 베드로, 야고보, 또 요한. 딩동댕 맞습니다. 네, 하늘이. 그럼요. 엄청 엄청 엄청요. 네. 자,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함께 이 산에 오른 제자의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렇게 세 명의 제자들이 이 광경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대화를 다 마치시고 제자들을 데리고 산을 내려오셨는데요. 그런데 딱 내려와서 보니까 나머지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 그 둘러싸인 그 상황 속에서 서기관들, 율법 학자들과 변론을 하고 있었어요. 논쟁을 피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내려오셨는데 많은 무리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무리들이, 많은 사람이 어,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놀라서 예수님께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인사를, 문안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 당시 예수님은 어느 정도의 인기를 가지고 있으셨죠? 엄청 엄청. 오늘날로 좀 표현하자면 슈퍼스타와 같은, 병자들을 고치고 정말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겼고요. 근데 그 오천 명도 남자만 헤아린 숫자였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여러 기적들을 행하시고 고치시고 또 말씀을 전하시고 하셨기 때문에 이 당시 예수님은요, 슈퍼스타보다도 더 대단한 인기를 누리셨던 거예요. 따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무리들이 막 논쟁을 펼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막 보고 있다가 예수님을 발견하고 놀라며 예수님께로 달려와 문안을 드렸던 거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율법 학자들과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논쟁을 하고 있느냐 물어보세요. 근데 그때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저에게 아들 한 명이 있어요. 외동아들인 거예요. 근데 귀신이 이 외동아들을 딱 사로잡아 버리면 아들이 땅에 엎어지고 거품을 물면서 뒹굴뒹굴뒹굴 구른다는 거예요. 귀신 들린 거죠. 귀신이 그 아이의 마음에 쏙 그 안에 들어가서 귀신이 그 아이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제가 당신의 제자들에게 제 아들 이 귀신 좀 쫓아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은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자, 아까 예수님을 따라간 제자 세 명을 제외하고 지금 몇 명이 남아있는 거죠? 아홉 명이 남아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아홉 명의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아 달라는 그 요청 앞에 그렇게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거였어요. 귀신을 내쫓지 못하, 못했던 거였어요. 이 남아있던 제자들이요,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바라보며 되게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믿음 없는 사람들아, 내가 얼마나 더 너희들과 함께 있어야 될지 참 모르겠다. 자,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은 어떤 이유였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 말씀 안에서 맞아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나타낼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아이를 나에게로 데려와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어요. 그랬더니 귀신이, 이 아이 안에 지금 누가 있는 거예요? 귀신이 있잖아요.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곧 그 아이로 심하게 경련을 일으키게 했다. 이것은 아까 발작을 일으키는 거예요. 막 엎어지고 뒹굴뒹굴 구르면서 막 거품을 물고 눈은 뒤집혀지고. 자, 왜 그랬냐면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봤을까요? 못 알아봤을까요? 그렇죠. 알아봤죠. 그렇기 때문에 귀신과 예수님은 한 팀인가요? 한 팀이 아니에요. 그러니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적대감이 든 거죠. 적대감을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심하게 이 아이로 경련을 일으키게 했다라는 것은. 자, 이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소년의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이렇게 된 지가 얼마나 되었느냐? 그러자 그의 아버지가 대답을 하죠. 어려서부터입니다. 귀신이 자주 이 아이를요 죽이려고 불속이나 물속에 내던지기도 했습니다. 예수님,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설명을 다 한 후에 예수님, 할 수 있다면 제 아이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자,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할 수 있다면 제 아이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달라고. 여러분, 선생님이 퀴즈를 하나 낼게요. 할 수 있다면 이것은 백 퍼센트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진 말일까요? 아니죠. 뭐뭐 할 수 있다면 이거는 다시 바꿔 말하면 뭐뭐 할 수도 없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 아버지의 말을 들었을 때 뭔가 이상한 걸 느끼지 못하잖아요. 당연히 아, 하나님 할 수 있다면 좀 제 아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이거 이상한 걸 감지를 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 아버지의 이 말 안에 한 가지 잘못된 점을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듣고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할 수 있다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자, 여러분, 할 수 있다면, 예수님 할 수 있다면 이라고 말했던 그 아이 아버지 앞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다고요? 할 수 있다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아버지를 향하여 온전한 믿음으로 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이 아이에 있는, 속에 있는 귀신을 내쫓는, 쫓으실 수 있는 그 분이라는 것을 온전히 믿는다면 그렇게 될 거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믿음 없는 자들아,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아이 아버지에게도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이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자 이 아이의 아버지가요, 딱 그 말씀을 알아듣고 예수님, 제가 믿습니다. 그러나 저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진실되게 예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죠. 자, 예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볼까요? 예수님께서요, 이제 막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거 아니에요. 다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 아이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리고요, 아이 안에 있는 귀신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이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이 귀신아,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떠나가고 다시는 이 아이에게 들어가지 마라. 말씀하세요. 귀신에게 명령하세요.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여러분은 정말 믿음이 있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소년 안에 있던 귀신이요, 마지막으로 막 발작을 일으키게 한 후에 떠나갔어요. 이 소년 안에 있던 귀신이요, 빠져나갔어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러면 아이가 아 이렇게 <laughs> 웃으면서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가요, 가만히 진짜 예, 죽은 것처럼 가만히 누워있는 거예요. 이제 발작이 딱 멈추고. 그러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요, 다 보고 있었잖아요. 아이 죽었나 봐. 예수님께서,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아이에 있는 귀신을 향하여 어떻게 명령하셨죠? 떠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들어가지 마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들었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들었죠? 그런데 발작이 멈추고 아이가 가만히 있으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 반응이 어땠다고요? 아이가 살아나나 보다가 아니라 어, 아이 죽었나 봐. 이 무리들 안에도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예요. 자, 그때 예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십니다. 아이 죽은 거예요? 살아난 거예요? 살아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으셨고 이 아이는 살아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아버지의 마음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죠? 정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뛸 듯이 기뻤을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요, 아, 악한 귀신도 예수님 말씀 앞에, 명령 앞에 순종하는구나. 이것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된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면 성경에 보면 아이가, 귀신이 아이를 잡으면, 사로잡으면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것은 귀신은 사단의 쫄개거든요, 여러분. 영이에요, 영. 영적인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귀신을 이길 수 없어요. 사로잡혀버려요, 귀신에게. 이 악하고 더러운 영에게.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백 퍼센트 사람의 몸으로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의 몸이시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신 참신이기 때문에 귀신도 예수님 앞에 꼼짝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신 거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상황이 좀 느껴지시나요? 얼마나 예수님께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셨는지. 자, 봅시다. 그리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이제 쫄래쫄래쫄래 제자들이 따라갔겠죠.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물어봐요. 예수님, 아니 어째서 우리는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사실은 이 제자들, 남아있었던 아홉 명의 제자들로도, 제자들도 귀신을 내쫓기 위해서 막 무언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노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귀신이 나갔어요? 못 나가, 안 나갔어요? 안 나갔다라는 거죠. 제자들에게서는 그 어떤 능력이 나타나지 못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자 이 질문 앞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책 덮지 않았죠? 어, 덮었어요? 덮으면 안 돼요. 안 덮었죠? 구 장 이십구 절 우리 다 함께 성경책을 보고 읽어봅시다. 이 제자들의 질문 앞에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런 종류의 귀신은 이 사단의 이 더럽게 행하는 이 악행을 어떤 것으로도 할 수 없고 오직 무엇으로만? 오직 기도로만 하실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뭐, 뭐 이런 기도일까요? 여러분, 그냥 기도도요, 여러 여러 어떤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기도의 모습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기도는 분명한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게 뭔지 여러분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봅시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칠 장이에요. 우리 선생님들도 다 같이 찾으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이거는 평행 본문인데 이 사건이 기록된 평행 본문인데 제자들의 똑 질문에 똑같은 질문에 예수님께서 답변하시는 게 다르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찾았죠, 여러분? 제자들이, 자, 선생님이 이제 다시 설명할게요. 예수님, 저희는 어째서 귀신을 내쫓지 못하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했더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진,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깔달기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똑같은 제자들의 질문 앞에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한 단어로? 믿음. 맞아요. 믿음. 그러면 우리 오늘 말씀과 마태복음 말씀을 종합해보면 정답! 믿음의 기도인 거예요. 그냥 기도가 아니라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 참 믿음의 기도만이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 친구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리고 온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모든 능력을 우리 안에 주셨어요. 그런데 이 능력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필수적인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여러분? 어떤 기도요? 온전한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온전한 믿음의 이 기도는 사단의 모든 방해와 사단의 모든 공격에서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담이 친구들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말씀에 사단의 쫄개인 이 귀신이 소년의 삶을 아예 통째로 사로잡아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아이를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쵸? 이 아이의 삶을 온전히 파괴시켰잖아요. 예, 예수님과 멀어지도록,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그런데 예수님은 반대하셔요.
이렇게 파괴되고 상처받고 무너진 하나님의 그 형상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그 능력을 우리에게도 주셨다라는 거죠. 그 능력이 무엇으로 나타난다고요? 믿음의 기도, 온전한 믿음의 기도. 그러니 우리 예담이 친구들 막 뭐 귀신, 뭐 사단의 공격 막 그러면 두려워서 떨거나 막 무서워서 숨거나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는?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의 기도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또 능력으로 말미암아 힘든 누군가를 또한 도울 수 있어요. 기도의 능력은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느끼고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그러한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